와, 이것 좀 보세요. 한 레딧 사용자가 완벽한 정사각형의 소금 결정을 키웠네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먹을 수 있다는 거죠. 댓글을 남긴 사람들은 소금 결정을 키운 경험을 공유했어요. 그들은 아름다운 모양의 결정을 얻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실내에 소금물이 담긴 접시를 한 달 동안 그대로 두는 것이라고 말하네요. 물이 서서히 증발하면서 결정이 만들어질 거예요. 미래에서나 볼 법한 그림처럼 보이네요. 하지만 사실 실제하는 장소예요. 카나리아 제도의 라팔마에 있는 쿰브레 비에하 산등성이의 화산 폭발이 일어난 후 남은 흔적이죠. 이제 그 많은 화산재를 어떻게 처리할지 궁금하네요. 그냥 갈아엎거나 녹을 때까지 기다릴 수도 없을 것 같고. 오, 이 나무 좀 보세요. 도움이 절실해 보이네요. 뭐가 문제인지 누가 알겠어요? 사실 나무는 이 표지판 주변에서 자랐어요. 그리고 지금은 도와달라는 단어만 보여요. 이 작은 번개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농담이에요. 누군가 방금 여자친구에게 충격을 주는 사진을 찍었어요. 여전히 멋지네요. 이 원은 중국 베이징의 저녁 하늘에 나타났어요. 한 레딧 사용자가 이 사진을 게시하고 이 기괴한 현상의 본질에 대한 토론을 이끌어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이 조명쇼의 반사라는 이론에 동의했어요. 자, 어떤 이유로 이 사람은 압정으로 손소독제 병을 찔렀어요. 몇 달 후 그들은 이 압정에서 뭔가가 자란 것을 발견했어요. 으, 그냥 오래된 녹일까요? 그게 뭐든 제가 확신하는 건 한 가지예요. 이제 더 이상 누구도 이 소독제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다음은 가장 믿을 수 없는 동시에 혐오스러운 발견 중 하나예요. 뱀이 탈피할 때 눈의 피부와 함께 나온대요. 으액, 뱀은 눈꺼풀이 없거든요. 대신 눈을 덮는 특수 비늘인 아이캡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털갈이 주기 동안 이 아이캡도 벗겨져요. 이 아름다움을 보세요. 누군가가 고철구리와 식초로 이 결정을 만들었어요. 학명은 아세트산 구리예요. 그 사람은 그렇게 큰 결정을 키우는데 칠 개월이 걸렸어요. 그리고 아무도 연마하거나 자르지 않고 자연적으로 이런 식으로 형성되었어요. 아, 그리고 저 작은 꼬리가 보이시나요? 수정이 낚싯줄 위에서 자랐기 때문에 꼬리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수정인가요? 서리? 거미줄? 아니요. 사백 배율 현미경으로 관찰한 종이 위에 빨간 크레용일 뿐이에요. 스웨덴의 한 레딧 사용자는 일하러 가던 중 지열 이상 현상을 발견했어요. 눈 속에서 튀어나온 이 바위를 보세요. 만져보니 사람의 체온보다 조금 더 따뜻했어요. 이 지점 주변에는 발자국도 없었어요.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사람은 우연히 버섯을 발견했어요. 네, 큰 합법적인 버섯을요. 유리볼 안에서 자라고 있었어요. 어떻게 거기에 들어갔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왜 들어갔는지가 궁금하네요.
누군가 조부모님 댁에서 오래된 전구를 발견했어요. 이 집은 천구백이 년에 지어졌는데요. 전구가 여전히 작동하고 있었어요. 제 인생의 모든 것이 그 전구처럼 굳건했으면 좋겠네요. 와, 과거에는 결혼증명서가 말 그대로 넥스트 레벨이었어요. 천팔백구십오 년에 발행된 이 결혼증명서를 보세요. 오두막을 개조하는 과정에서 발견됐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나무는 정말 멋져요. 뿌리가 오랫동안 그 자리에서 자랐죠. 하지만 보세요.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모양도 그렇고요. 직사각형 모양이죠. 이런, 누군가 휴대폰을 잃어버렸어요. 큰 충격이겠군요. 하지만 그거 아세요? 노키아예요. 아직 작동할 거예요. 잘린 나무를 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일련의 동심원 모양의 나이테를 보셨을 거예요. 나이테는 나무의 나이, 나무의 일생 동안 날씨가 어땠는지 등 나무에 대해 많은 것을 알려줘요. 짙은 나이테는 늦여름이나 가을에 자란 부분을 나타내요. 그리고 밝은 색의 나이테는 봄과 초여름에 자란 부분을 나타내고요. 따라서 밝은 나이테와 어두운 나이테는 나무의 일생 중 일 년을 의미해요. 하지만 이 나무를 보세요. 이 나무에 대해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음, 잘 모르겠어요. 예쁘고 독특하고 눈에 띄기를 좋아한다는 것일까요? 이건 일반적인 토마토가 아니에요. 아니, 이건 좀 소름 끼치는데요. 토마토 몸 안에서 토마토가 더 자라고 있는 것 같거든요. 불안하네요. 그리고 이 사람은 아이스크림 콘을 샀어요. 유일하게 빠진 것은 콘이었어요. 아, 전 더 이상 운이 없다고 말하지 않을 거예요. 애벌레 같은 곤충이 이 잎을 씹어먹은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아름답고 대칭적인 디자인이 만들어졌어요. 우연일까요? 아니면 계획일까요? 어떤 사람이 이 수박을 샀어요. 수박을 자르고 나서 깜짝 놀랄 줄은 몰랐을 거예요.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이런 수박을 발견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로마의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주의를 기울이세요. 잘린 나무에 새겨진 얼굴이라는 놀라운 예술 작품을 발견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건 괴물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확실히 괴물처럼 보이거든요. 어쨌든 한 커플이 숲에서 하이킹을 하다가 이걸 발견했다고 해요. 적어도 처음에는 무서웠을 거예요. 반면에 저는 이 나무가 이렇게 무섭게 보이도록 누군가가 도와준 것 같다는 의심이 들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흠, 이건 상형 문자처럼 보이네요. 하지만 아니에요. 자세히 보면 도로공사 인부들이 여기서 틱택토 게임을 하고 있던 거예요. 배짱이 대단하네요. 슈퍼마켓의 평범한 바나나에서 이 메시지를 발견하면 겁이 날 것 같으세요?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정확히 누가 온다는 걸까요? 왜 오는 걸까요? 질문이 끝도 없죠. 한 레딧 사용자는 마을 주변에 흩어져 있는 콘크리트 신발 네다섯 개를 발견했어요. 그들은 호기심이 생겼죠. 하지만 누가 이 신발을 만들었는지 왜 그랬는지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이 사람은 운이 좋았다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 운이 없었다고 해야 할까요? 씨앗이 없는 오이를 찾았대요. 다음 레딧 사용자와는 다르네요. 이 사람은 아이스크림을 열었을 때 다섯 개의 막대기를 발견했어요. 이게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여기에는 아이스크림보다 나무가 더 많아요. 의대생들이 기본적인 미세 수술 기술을 익히기 위해 포도로 수술하기도 한다고 들었어요. 이 토마토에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누가 정원에서 발견한 건데요. 누군가 이미 잘라낸 다음 다시 꿰맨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이제 이 치즈 조각을 보세요. 뭐가 떠오르세요? 잘 보세요. 식용 대리석 조각처럼 보이지 않나요? 이 트럭은 십 년 넘게 이 자리에 주차돼 있었어요. 범퍼 뒤에서 나무가 자랄 수 있을 만큼 오래됐나 봐요. 다음 사진은 설명하기 정말 어렵네요. 불꽃이 심지에서 멀어진 건가요? 다툼이 있었을까요? 헤어진 걸까요? 정말 많은 의문이 남네요. 한 가족은 이 신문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광고에 나온 소파가 자신들의 소파와 똑같았기 때문이죠. 적포도와 청포도 중 하나를 고르기가 어렵다면 둘 다 있는 걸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이 사람처럼요. 이 공원에서 누군가가 엉망으로 복사 붙여넣기를 한 것 같아요. 이 벤치의 기괴한 위치에 대한 다른 설명이 도저히 안 돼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누군가가 그냥 여기다 수건 놓고 가주세요 한 걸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바나나 본 적 있으세요? 저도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 작은 클로버는 병에서 자라기로 마음먹었나 봐요. 안 될 이유가 없죠.